계명대학교 시국선언 마무리하고 상경에서 헌법재판소에서 밤새 자리를 지키고 여기에 나왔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하지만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는 애국 시민분들이 있기에 저는 더 힘이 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현재 계명대학교 재학 중인 김명훈 인사드립니다. 벌써 이 땅에는 봄이 오고 새 시작이 있는 듯하지만 정작 대한민국은 정치적 혼란이 점철된 어둠 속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선전포고한 주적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천 년 전부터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혀온 중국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중국은 북한을 원조하기 위해 북한 병력의 최소 다섯 배에서 최대 열 배에 가까운 중공군을 보냈습니다. 중국은 육이오 전쟁을 항미 원조 전쟁이라 가르칩니다. 미국에 대항해 북한을 도운 것이 중국 공산당의 역사관인 것입니다. 그들은 육이오 전쟁이 미국과 소련의 계략이라 날조하고 선동하며 반미 감정을 조장하며 한미 동맹을 약화시키려 듭니다. 참전 용사들은 북한군보다 열 배 많은 중공군과 싸웠습니다. 우리의 주적은 바로 북한과 중국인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싸우자! 이기자! 지키자! 여러분, 반국가 세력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주권을 빼앗았습니다. 그중 핵심인 부정선거의 배후에는 중국 공산당과 중국 기업 화웨이가 있습니다. 화웨이는 중국의 삼성 같은 기업입니다. 화웨이는 간첩 노릇을 합니다. 왜냐? 중국의 국가정보법 십칠 조에는 국가정보 업무 수행자가 기관, 조직, 개인의 통신수단의 정보 업무 관련 설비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사전투표소 통신망 장비가 뭔지 예측이 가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화웨이! 화웨이가 선관위 배후에 있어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훔쳐갔습니다. 여러분, 선관위 비밀번호 무엇입니까? 일이삼사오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삼사오가 바로 중국 정부 민원번호입니다. 이것이 선관위 배후에 중국이 있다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뿐만 아닙니다. 화웨이는 엘지 유플러스에서 유출된 삼 테라바이트의 개인정보를 통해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으로 우리의 돈을 훔칩니다. 그리고 그 돈을 한국 내 친중 정치인을 매수하는 뇌물 자금으로 씁니다. 우리 돈으로 간첩을 육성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간첩 대통령 문재인은 동맹 미국의 경고를 무시하고 화웨이 파이브지 장비를 공식 도입했습니다. 문재인이 중공의 앞잡이가 되어 화웨이가 우리의 돈과 기밀을 훔쳐가도록 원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빼앗긴 주권이 투표권뿐만이 아닙니다. 반국가 세력은 화교들에게 선거권 부여, 대입 특혜, 출산금 지원, 결혼금 지원, 국공립 어린이집 및 병설 유치원 영순위, 생활비 지원, 공무원 특혜, 공공임대주택 영순위, 그 외 수십 개의 특혜를 퍼주면서 한국 내 중국계 인사들의 힘을 키웠습니다. 화교들은 대한민국 국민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며 법조계, 의료계, 정재계에 진출해 부를 축적하며 대한민국을 장악했습니다. 반국가 세력이 우리가 평생 그들을 위해 살게 만들도록 공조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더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주권을 싸워서 이겨서 지킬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지키자!
지키자!
여러분, 촛불행동이라는 시민단체를 아십니까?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위에서도 촛불 세력의 촛불행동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퇴진운동을 주도한 이 촛불 시위는 종북 좌파 세력이 정부 전복, 체제 정복을 위한 혁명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핵심 수단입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에 일으켰던 효순미선 사건 반미 촛불 시위, 이천팔 년 오월 광우병 반미 촛불 시위, 이천십사 년 세월호 촛불 시위, 이천십육 년 말 촛불 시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전부터 백이십 회 탄핵 운동을 주도해 윤석열 대통령을 부정해왔습니다. 촛불 시위, 과연 우연히 일어난 사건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촛불을 통해 반미 정서를 조장하고 미군을 철수시키고 자유정권 붕괴를 시키고자 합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잃는 순간 누가 가장 큰 이득을 보겠습니까? 바로 반국가 세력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반국가 세력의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위한 조직적 모략인 것입니다. 하지만 주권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마지막까지 우리와 함께 싸우겠다는 다짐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않도록 우리를 계몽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의 광화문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반국가 세력이라는 겨울을 견디고 자유민주주의의 꽃을 다시 한번 피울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이 몸을 던져 무도한 정권 끝장내고 국민 여러분께 주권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후보 시절 연설이 정말 당신의 피 끓는 진심이었음을 이제 모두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계엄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지만 이제는 모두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돌아오신다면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 대통령을 지지하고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
윤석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부정선거
규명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아유, 우리 청년.